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우리 강산에는 봄이 오는 길목에 반드시 거쳐가는 꽃길이 있습니다. 지난번 초평지에서 말씀드렸던 개나리 진달래꽃이지요. 오늘은 사월 육일 이곳을 오다 보니 드디어 개나리 진달래가 곳곳에 눈에 띄었습니다. 안 보던 벚꽃도 살짝 보이더니 진짜 봄이 오긴 왔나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 낚시인들에겐 물오른 봄붕어를 만나게 되는 시기가 되지요. 그래서 떠오르는 곳이 있었습니다. 지난 가을 아름다운 경치에 취해 이끌려온 이곳에 제가 다시 왔습니다. 그때는 산새와 울긋불긋 물든 단풍이 아름다움이었다면 봄에는 어떤 모습일까? 오늘 아침 잠이 깬 새벽에 불현듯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충남 공주고을 산속에 자리한 훼미리 낚시터에 다시 왔습니다. 꽃 구경도 하고 봄붕어도 보러 왔습니다. 조용히 봄을 느끼고 가겠습니다. 마음껏 봄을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보시지요. 지난 가을에 온 훼미리 낚시터에 다시 왔습니다. 아, 봄의 경치를 갑자기 보고 싶어서 왔는데 봄이 보이긴 보이네요. <laughs> 파릇한 풀하고 버드나무가 잎이 올라왔습니다. 저 산 계곡 중턱에 불긋한 진달래도 보이고 참 이곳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역시 저는 낚시터에 오면, 양어장에 오면 집어부터 합니다. 자, 내가 낚시할 곳에 정확하게 투척해서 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오늘 채비는 제가 이 년에 걸쳐서 연구해서 만든 보강대를 낚싯대를 썼고요. 보강 이 구대에다가 또 역시 제 채비인 수수유로 들어갑니다. 아, 자, 계속 치어 성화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치어가 물러가면 붕어가 나올 겁니다. 치어부터 집어가 되네요. 아우, <laughs> 몸에 걸렸습니다. 몸에. 계속 헛방 나옵니다. 손마트에서는 헛방이 계속 나오는 거 당연합니다. 이러다가 이제 붙습니다. 자, 보십시오. 들어가자마자 찌가 올라옵니다. 들어가자마자 찌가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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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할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계속 계속 뭐라 뭐라 합니다. 자, 야, 그게, 그게, 그게 입질입니다. 그게. 참, 자식이. 아이고, 첫 수 입질이. 자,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낚시. <laughs> 아이, 입질이 아직은 굉장히 약하네요. 지금도 턱 하고 걸렸습니다. 야, 좀 입질 나오네요. 음, 아직은 찌맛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시원하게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붕어 잡는 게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일단 그런 입질에도 채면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 자, 멋지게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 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야, 이럴 때 채면 나오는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아, 이거 요게, 요게 입질입니다. 요게. 아우, 정말 사악합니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건 예쁜 찌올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 참았습니다. 자, 자, 우리 날씬한, 어휴, 날씬한 우리 훼미리 낚시터 붕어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예쁘게 빠졌습니다.
올라옵니다. 어, 오! 터졌습니다. <laughs> 이제 집어가 됐습니다. 이야, 지금 입질은 아, 올라오기 시작할 때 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찌올림 기가 막힙니다. 오, 붕어, 예쁜 붕어 나왔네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실토실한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 자, 아이, 좋습니다. 낚새 옆으로도 보여드리고, 낚새. <laughs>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 아이고, 살, 살이 토실토실하네. 이번에는 찌올림이 멋, 멋있었습니다. 역시 손마터에서도 수수유는 막강합니다. 오우, <laughs> 그냥 사라졌습니다, 지금. 예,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여기 오신다 그래서 한번 저기 아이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영광입니다.
아유, 진짜 영광이에요.
아이, 별 말씀 다 하시고.
어, 어머, 어떡해.
어, 어, <laughs>
근데 유튜브로 많이 봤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사진.
내가 찍을.
네.
오, 또 터졌습니다. 이 비늘만 나오네요. <laughs> 야,
선생님, 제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
입질파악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하세요?
네?
입질파악이 안 될 때는?
입질 파악이 안 될 때요?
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은.
아, 누구나 다 그런 일이 있거든요. 그 뭐 애들이 까칠하니까 좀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또 입질이 또 좋을 때가 있어요. 지금 나도 지금 계속 헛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그 수중 촬영을 해보면 헛챔질의 원인은 참 굉장히 많더라고요. 쟤네들이 이렇게 먹는 것 같아도 옆에서 몸으로 몸짓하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이 지느러미로 바늘을 기가 막히게 들어서 옆에 돌에다 올려놓는 경우도 봤고, 하여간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쟤네들이 수중 촬영해서 이렇게 보면 이게 먹는 것 같아도 전부 다 툭툭툭툭 건들기만 하고 막 이런 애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다려보다 보면 이거 보세요. <laughs> 근데 방법은 이제 활성도가 좋은 이런 수온이 십오 도 이상 올라갈 때는 가볍게는 가지 말아라. 헛챔질이 나올 때는 무겁게는 가는데 가볍게는 가지 말아라 하는 건 아마 그게 이 지금까지의 그 낚시 정설 같아요. 저수온기 때는 가볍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수온이 십오 도 이상 가면 가볍게는 가지 말아라. 그 이제 또 수중 촬영하다 보면 똑같이 생긴 녀석들인데도 성격이 다 다르더라고. 먹고 가는 놈, <laughs> 먹고 고개 돌리는 놈. 사람도 성격이 다 다르듯이 붕어들도 그래요. 자, 왔습니다. 자, 올라, 아, 올라오다 멈추네요. 참, 이 녀석도 까칠한 녀석. 오, 올라옵니다. 아이고, 여러분, 찌맛 보십시오. 자, 아직은 밥이 달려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엔 기가 막히게 올렸습니다. 자, 기가 막히게 올렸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정읍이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또 아주 훌륭한 늘씬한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늘씬한 놈이 정읍으로 한 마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늘씬합니다. 늘씬합니다. 헤, 낙세! 공주 산속의 손마터 예쁜 붕어. 잘 가라. 에, 이렇게 찌올림이 예쁜 붕어들도 있습니다. 얘는 아마 성격이 느긋한 아이 아닐까요? 손마터 붕어들한테 유독 헛챔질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 아이들이 학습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걸려본 경험이 있어서 그럴 때는 그러려니 하시고 낚시하시면 됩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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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올라오나요? 음. 음. 자, 쟤는 지금 저 붕어는 간첩입니다. <laughs> 이번 찌올림은 안 나오는 간첩이었는데 간첩입니다. 안 나왔습니다. 확실했는데 올라옵니다. 오! 아니 이게 없을까요? <laughs> 야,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았습니까? 없네요. 이게 멋있었습니다. 그런데 헛방이었습니다. 야, 이건 뭐 천천히 몸통을 딱 찍었는데 헛방이네요.
바로 들어가자마자 반응은 하는데, 아, 얘네들 참 여우입니다. <laughs> 붕어가 아니라 여우입니다. 여우. 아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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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요만, 야, 요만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요, 어이구, 요거 십 센티미터 되나요? 아유, 요 작은 붕어가 나왔습니다. 요즘 저랑 야구가 됐든 당구가 됐든 서로 한참 치고받고 하는 제 동생 하나 있습니다. 지감독의 낚시 세상 진학세 카페 회원 해피바이러스의 진앙지 김영환 시인. 어, 요만한 붕어만 잡아도 굉장히 만족하고 행복해 한다는 분입니다. 그분께 기도드립니다. 평생 낚시 갈 때마다 요만한 붕어 한 마리씩만 올라오길 바랍니다. <laughs> 자, 낚시, 요만한 붕어, 요만한, 요만한 붕어 한 마리씩만. <laughs> 아이고, 기분 좋습니다. 참 제게는 너무 소중한 아우입니다. 근데 요즘 참 잘 싸웁니다. 제가 그 친구한테 이길 수 있는 건 아마 아무래도 낚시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든 잘합니다. 지금 저만한 치어가 나오느냐고 계속 헛챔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주둥이가, 치어 주둥이 작으니까 바늘에 잘 안 들어가겠죠. 야, <laughs> 그냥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그냥 파고 들어갑니다. 야, 그냥 파고 들어갑니다. 자, 낚시. <laughs> 자, 오겠습니다. 또다시 예쁜 붕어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그냥 못 참고 그냥 물고 들어갔습니다. 자, 올라옵니다. 오우, 야, 빨랐나요? 자, 헛챔질 나온 건 치어라고 칩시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네요. <laughs> 제자리에 돌려놓습니다. 참 경치가 절경입니다. 아, 왼쪽에 바위 한번 보고 찌 보고, 앞쪽에 푸른 소나무산 한번 보고 찌 보고, 절경입니다. 자, 계곡 한번 보고 찌 보고 <laughs> 올라옵니다. 야, 아니 이거 뭡니까? 또 치어인가요? 아. 오, 야, 이거 왜 없어? <laughs> 여러분, 이게 왜 없을까요? 아, 드디어. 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드디어 열 마리째인데 어떤 거냐? 야, 이 김영환 씨가 좋아하는 치어가 또 나왔습니다. 야, 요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아, 바로 요런 놈이 지금까지 속을 새겼네요. 제 아우 김영환 씨가 평생 한 마리씩만 낚을 치어입니다. 왜 그 친구는 이렇게 작은 물고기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만한 거 딱 한 마리만 낚으면 그날 낚시는 만족한답니다. 참 천사 같은 친구입니다. <laughs> 결국에는 헛챔질의 원인이 저 녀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뭐 큰 붕어들도 나오고, 어, 이거 보십시오. 야, 이거 보십시오. 치어가 나오다가 큰 붕어들도 나오고, 제가 열 마리 중에 여덟 마리는 큰 붕어고요, 성어고 두 마리가 치어였습니다. 뭐 그 정도면 되지 않았나요?
어우, 야, 좋습니다. 야, 아, 좋습니다. 야, 야, <laughs> 낚시. <laughs> 아, 좋습니다. 야, 좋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들어갔습니다. 어우, 요 떼글떼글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야, 낚시. 정말 떼글떼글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쁜 붕어입니다. 아, 자, 공주 산속에 있는, 산속 계곡에 있는 손마터 훼미리 낚시터에서 오늘 하루 짬낚이지만 재밌는 낚시했습니다. 어, 재밌네요. <laughs> 그저, 그저 재밌습니다. 그저 재밌습니다.